오늘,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좀 흉하지만 귀신이 나오는 집이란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먼저 다녀온 아, 폐가였습니다. 폐가, 사람이 하-, 살지 않는 집이죠. 오랫동안 폐가로 있던 집 같은데 어떤 분이 구입하기 위해 가지고, 어, 계약 전인 것 같은데 사전 답사를 다녀오게 됐습니다. 구조는 방 두 개와 거실 이런 구조였었는데 어, 보기에도 좀 흉하죠. 오랫동안 살지 않았던 사람이, 어, 그런 집이었습니다. 아, 이곳 수맥 탐사했던 내용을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거실에 대한 수맥 탐사 결과를 볼까요? 일 번 거실입니다. 이게 수맥 분포도인데 수맥 분포도를 보는 방법은 이 공간 중에 어두운 곳일수록의 수맥이 낮게 측정되고 밝은 곳일수록 수맥이 높게 측정됩니다. 참고적으로 어, 이 수맥에 대한 안전기준, 보-, 어, 세계보건기구의 안전기준은 사백에서 오백 밀리가우스까지 인체에 안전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곳은 이 복잡한 등고선, 세 개의 등고선, 이 전체가 하나의 등고선 테두리 안에 들어와 있죠. 하나의 등고선 안에 세 개의 별도의 등고선 수맥이 탐지가 됩니다. 수맥의 중심점, 중심점, 중심점이 되겠죠. 그렇다면 이 전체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여기는 구백, 팔백구십 밀리가우스, 팔백이십, 팔백육십 밀리가우스. 그리고 안전기준의 상한치인 오백 밀리가우스, 이 오백 밀리가우스를 나머지 공간도 사실은 다 오백 밀리가우스를 넘고 있어요. 그럴 때는 이 공간, 거실의 공간은 사람이 살기에 부족한 공간이라고 보여지죠. 이 쓰리디 분포도로 볼 때도 지금 청색으로 솟아오른 부분들이 수맥이 높게 측정이 되는 곳입니다. 음, 정상적일 때는 거의 평평한 그런 지형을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솟아오른, 높게 솟아오른 곳, 이런 곳은, 어, 수맥이 높게 측정이 되는 곳이에요. 그렇다고 볼 때는, 음, 여기에서도 보여줬지만 세 곳의 수맥이 아주 높은, 그리고 나머지 공간도 오백 밀리가우스 이상을 보이고 있는, 그렇다면 이 공간에서는 사람이 살기에 부족해 보이죠. 그 다음에 이 번 침실, 이 번 침실이 어딘가 하면은 이 번, 어, 여기가 이 번 침실인데 이곳에 대한 수맥 분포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이것도 하나, 둘, 세 개의 큰 수맥 분포가 보입니다. 아, 측정치는 이곳은 팔백육십, 팔백이십, 팔백오십.
그 나머지 부분도 다 오백이 넘어가는 가-, 그런 부분들, 물론 이런 부분들 이렇게 검은, 검은 테두리 안에 있는 부분들은 어, 사백 밀리가우스 이하까지 나오겠죠. 사백, 삼백 얼마까지 나오겠지만은 이 분포도로 볼 때 전 사방의 수맥이 오백 밀리가우스 이상 되는 수맥이 분포되었을 때 이곳 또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쓰리디 분포도로 볼 때도 세 개가 그렇다 그러면 나머지 공간은 뭐 이렇게 빈 공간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사용할, 사람이 사용할 공간으로는 부족하지요. 그리고 삼 번 침실, 삼 번도 방인데 삼 번 이 공간이 삼 번 방 측정한 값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볼 때 우선 우측에서 좌측으로 건너지르는 큰 수맥, 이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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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쪽. 물론 여기도 수맥이 하나 있긴 하는데 귀퉁이만 보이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여기가 벽이기 때문에 벽 너머를 측정할 수 없어가지고 우리가 탐사한, 측정한 내용이 이 공간만을 측정했기 때문에 음, 이 너머엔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이곳에도 수맥 중심점이 있어 보입니다. 이곳은 어, 구백육십, 칠백이십, 육백칠십, 오백육십, 칠백삼십 밀리가우스. 여기도 참 사용하기 힘든 곳이죠. 쓰리디 분포도로 보더라도 좌에서 우측으로 건너지르는 큰 산맥, 봉우리처럼 수맥이 분포되어 있어요. 다 오백 밀리가우스 이상이지요. 어, 보이는 치수대로. 이 공간 삼 번 침실이 어딘가 하면은 아, 이 공간입니다. 그렇다면 두 개의 방과 하나의 거실, 여기는 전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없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오랜 기간 폐가로 남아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람이 살기에 정말 부족한 공간들이 있어요. 그래 전체적인 평을 하게 하자면은 사람이 살기에는 부족한 건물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항 뭐 하면은 이 집을 사용할 게 아니고 그 옆에 공간 나머지를 다시 한번 측정해보고 나머지 공간에 새로 신축을 짓는 것이 옳아 보입니다. 이곳은 어, 사람이 안 살고 폐가가 됐던 이유들이 어떤 거, 어떤 문제 때문에 그랬는가, 뭐 그냥 눈에 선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수맥 탐사 업무를 하다 보면은 지명이 샘 또는 천 뭐 이런 지명이 들어간 곳이 있어요. 근데 그런 곳은 저희가 측정을 나가 보면은 여지없이 수맥이 아주 높게 측정됩니다. 여기처럼. 그것은 어, 이 지하 땅 속에 수맥이 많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 조상님들이 그 지명을 천자가 들어가든가 샘자가 들어가는 곳을 어, 그렇게 알고 미리 만들었던 지명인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집도 샘자가 들어가는 지역에 속하는 어, 그런 집터였습니다. 수맥 분포도에서 보는 것처럼 살기에, 사람이 살기에는 심각하게 부적합하지요. 사람뿐 아니라 동물이나 예를 들어 닭을 사육한다 그러면 산란율이 떨어질 것이고, 또 소나 뭐 돈사를 하게 되면은 가축들이 예민해 가지고 출산율이 떨어진다든가 그런 경우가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것을 탐사하면서 느낀 점들은, 예전에는 집안에 우한이 있고 그러면은 그 뭐 굿을 한다든가 부적을 붙인다든가 했죠. 근데 이것도 보면은 문, 문, 문 위에 낡은 부적들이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이 좋은 일이 있을 때 굿을 하거나 부적을 붙이지는 않죠. 그렇다 그러면 많은 액운이 있지 않았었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야 뭐 의례적인 업무로 예, 과학적인 결과를 설명할 뿐인데, 이곳은 언제 어떠한 질병이 생겨도 이상하지 않으리만치 수맥 분포가 많은 그런 곳이었어요. 사람은 평생을 살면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이 암이 발병한다고 합니다. 뭐 누구나 다 사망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 정도의 암 발병률을 보이고 있는데, 어, 암 발병률이 일 퍼센트 이하인 그런 민족도 있어요. 그런 그 유목민들이 어떤 그 집시, 집시들은 암이라는 존재를 모르고 산다고 합니다. 물론 그 사람들이 사는 곳에 수맥이 없다고 볼 수는 없겠죠. 하지만 계속된 이동 생활을 하기 때문에 수맥으로부터 영향을 덜 받는 그런 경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또 그, 그 외에도 우리가 사는 공간에는 또 인위적이든 자연적이든 인공적이든 그 해로운 물질들이 많이 있죠. 대표적으로 우리 그 과학의 산물인 전자파, 이 전자기기에 나오는, 그 다음에 광물에서 나오는 라돈이나 방사선, 그 다음에 태양에서 오는 방사선, 자외선, 그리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어, 지구 외핵에서 만들어지는 지구 자기장, 아, 수맥이라고 하죠. 그런 유해한 물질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이것은 세계 안전기구에서도, 어, 안전기준을 마련하고 있죠. 이 수맥에 대해서는 발암물질 이 급으로 등록을 하고 사백에서 오백 밀리가우스까지는 인체에 안전하다라고 하고 있는데, 과학자들의 말을 빌리자 보면은 하루에 네 시간 이상 수맥에서 생활하지 말아라 라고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 수맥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라 그러면은 잠자는 침대, 소파 또는 업무 공간의 책상, 그것만이라도 조금 이동하고 수맥이 없는 쪽으로 그런다 그러면 최소한의 수맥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그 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어 보이긴 하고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